전에 말씀하시기 전에 우리 그 송인수 우리 서장님 그래도 이 시장은 또 화재하고 또 관계가 상당히
예, 1월 1일자로 경주 소방서장으로 부임한 송인수입니다. 오늘 의회 사무처에서 지역경제 살리기 한마당으로 그랬습니다.
알겠어.
한마당으로 우리 최병준 부의장님 지역구신 안강시장을 방문하게 되어서 저도 같은 도 소속으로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또 우리 정경민 의원님 또 같이 도의에서 많은 활약을 해주시고 특히 정경민 의원께서는 우리 소방서 화장실 보시고 너무 낙후됐다고 예산을 좀 지원을 해주셨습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
아우, 예.
그리고 이 전통시장이 화재에서 굉장히 많이 취약합니다. 그 상인회 회장님을 비롯한 상인위원님들께서 이게 화재는 아무리 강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. 그런 만큼 화재가 나서 재산상의 손실이 발생하지 않게끔 관리를 좀 잘해 주십사 이렇게 부탁을 드리고 또 새해에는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만 많았으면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예, 그러면.